지와이는요, 어, 붓을 보통 한 세 종류 내지 네 종류, 세 종류 내지 네 종류를 쓰는데요. 날카로운 부위, 돌빵이나 도, 돌, 돌빵이나 그 별 모양으로 된 것은 아주 가는 붓을 쓰고요. 그 다음에 대개 납작한 붓이 상당히 좋습니다, 쓰기가. 그래서 납작한 붓 큰 것 적은 것 한 세 종류 가지고 저희는 보통, 어, 터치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그 카 용품점에 가면 요렇게 지금, 어, 요렇게 이제 붓펜으로 지금 나오는 것도 있는데요. 요것은 이제, 어, 여러분들이 쓰기 편한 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, 어, 스프레이 페인트가 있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저희가 이제 이런, 어, 이런 그 컵에다가 스프레이를 갖다 담아 가지고, 어, 쓰겠습니다. 이건 지금 오늘 이 칼라는 지금 유디 칼라인데요. 유디 칼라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, 음, 클리어 도포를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마무리로 피니쉬까지, 어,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지금 여기를 보시면, 여기를 보시면, 어, 지금 이게 돌빵 같죠? 돌빵 아니면 돌빵을 맞은 상태에서 뭐 벌레 사체라든지 뭐 그런 것이 있어 가지고 이게 지금 파고 들어간, 어, 형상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별 모양, 이와 같이 날카로운 부위는 제일 가는, 어, 붓을 지금 쓸 거고요. 그래서 요 부위하고 그 다음에, 어, 문콕 있는 부위하고 몇 군데. 그러면은, 음, 시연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, 어, 차를 갖다가 세차를 하고 그다음에 세차가 안 됐을 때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탄올을 좀 자주 쓰죠. 어, 퍼티 작업할 때도 에탄올 쓰고 있고요. 이걸, 이걸 에탄올을 약간 덜어서 터치업 할 부위를 이렇게 좀 닦아 주시고요. 그다음, 그다음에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뾰족한 붓을, 이 칼라가 지금 유디 칼라거든요. 유디 칼라이기 때문에 유디, 어, 색상을 먼저 올리겠습니다. 아주 뾰족한 부위니까, 날카로운 부위니까 얕게, 얕게 얕게 바르고, 그 다음에 이제 클리어는 약간 부풀어 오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, 어, 녹슨 부위를 커버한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점 찍듯이 손은 한쪽은 손은 대, 대고요. 점 찍듯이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도 있죠. 많이 터치업을 마-, 터치업 페인트를 많이 바르시지 말고요. 이 정도 바르시고, 그 다음에 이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클리어 페인트를 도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난 뒤에 피니쉬로 마감을 하겠습니다. 다음 클리어 도포를 하겠습니다. 클리어는요, 클리어 역할이 상도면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요. 즉 얘기해서 자외선을 흡수하거나 차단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물질들이 잘 달라붙지 않도록 상도면을 보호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럼 클리어를 도포를 하겠습니다. 클리어는 클리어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죠. 클리어는, 어, 약간 너무 많이 바르시지 말고요. 약간 조금씩 조금씩, 클리어는 더 조금씩 조금씩 바르셔야 됩니다. 많이 바르면 흘러내려요. 클리어가, 클리어는 색깔 없고요. 색깔은 없고, 그 다음에 안료는 없는데 수지하고, 그 다음에 용제, 신나죠? 용제하고, 어, 성분으로, 성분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클리어는 한 번에 많이 바르려고 욕심내지 마시고요. 조금씩 조금씩 바르셔야 됩니다. 아주 얇게. 됐죠? 다 발랐습니다. 어, 터치업 페인트가 클리어까지 해가지고 다 말랐거든요. 말라서, 어, 피니쉬를 해보겠습니다. 원래 글레이징 다음에 이제 피니쉬를 하는데, 글레이징은 연마가 좀 많이 되는 거고 피니쉬는 연마가 좀 적게 된다고 봐야 되죠. 그래서 클리어 코트가 혹시 주변에 그 연마가 될까봐 최고 가는 피니쉬제를 해서 제가 피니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버핑 타올로, 버핑 타올로 약간 묻혀서, 버핑 타올에다 묻혀서 그 주변을 피니쉬로 광도 내고, 내고 그 다음에, 어, 페인트가, 어, 잘못된 데는 좀 연마도 하고, 그 다음에 면을 좀 고르게 하기 위한 용도입니다.
지금까지 유디칼라, 하얀색 유디칼라를 터치업을 해봤고요. 여러분들 간단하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지와이광택 물러갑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뵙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